5월 29일 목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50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496장 새벽부터 우리 1절과 3절을 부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찾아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6절로 11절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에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부활의 믿음과 영성을 가지고 성령 강림절까지 성령의 이끌림 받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이끌림과 성령 충만함을 누리는 것은 믿는 성도들에게 확신과 담대함을 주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가장 확실하게 성령님의 인도와 역사를 체험하는 방법이 예수님의 지상명령, 복음을 전하는 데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본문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모였을 때 마지막 부탁을 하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승천하실 예수님 앞에 모여서 주여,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때가 이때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것은 그 시기는 하나님의 권한이니 너희의 알 바가 아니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다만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승천하신 겁니다. 본문의 의미가 뭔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 마지막 부탁이 두 가지라는 것을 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여 권능을 받아라. 이것이 첫 번째 예수님의 부탁이었고, 두 번째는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이 두 번째 예수님의 부탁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들이 영혼을 살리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고, 많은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부탁에 최선을 다하고 수행할 때 주님의 능력이 내 능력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믿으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을 빼놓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는 사람을 태우고 달리는 게 목적입니다. 그런가 하면 난로는 온도를 잘 높여서 방안을 따뜻하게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냉장고는 그 냉장고 안에 음식을 썩지 않도록 온도를 조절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주시는 그 목적은 생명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5월 25일 날 온 가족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가족과 구역과 교구 안에서 출석하지 않은 분들을 초청하면서 또 함께 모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다가오는 6월 8일은 드러머였던 리노 다시 한번 초청을 해서 VIP 초청을 합니다.
사람들을 초청해서 리노가 만났던 예수, 그 예수님과 복음을 함께 나누자, 그런 의도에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 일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복음을 전파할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복음을 전파할 때 우리가 담대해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 충만과 함께 우리가 성령의 확신을 갖게 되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영혼을 건지고 하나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우선적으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잔치에 환영하고 안내하는 사람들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초청받아 오는 사람이 많아야 된다는 것이고, 초청받아 오는 사람이 없다면 그 행사는 아무것도 아니게 될 것입니다. 전에 제가 신학대학 총장으로 있을 때 축제를 크게 열어서 입시생들도 관심을 가지도록 학생들을 모았습니다. 유명 연예인을 초청했고, 그리고 많은 행사 요원들도 배치를 하고, 그리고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좌석의 3분의 1밖에 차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힘이 빠졌는데 원인을 조사해 보니까 누군가 하겠지, 그리고 사람들을 초대하지 않은 겁니다. 초청장을 많이 주고 사람들을 초대해 오라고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는 안내요원이고 행사 진행위원이니까 다른 사람이 하겠지, 그리고는 빠졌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그 행사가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끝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참여해서 앞장서서 생명을 건지라는 주님 명령을 실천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1절에 보니까 주님은 하늘로 올려주신 것처럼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떠나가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승천하셨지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와 지금 함께 계시고, 그리고 그 후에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시는 겁니다. 믿는 자에겐 영생을 주시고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거절하는 사람들은 영벌로 심판하십니다. 그들은 자기 죄로 인해서 형벌을 받지만 복음을 전하지 않았을 때 그 핏값을 우리에게 찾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면서 주의 마지막 부탁, 그 주님의 명령을 성실하게 이행하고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 충만과 함께 담대한 주님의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마지막 명령이 너희는 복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가서 예루살렘과 유다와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누구를 만나든지 어느 곳에 놓이든지 복음을 증거하며 생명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